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 자료사진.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의 통합에 대해 구멍가게 2개 합쳐도 대형 슈퍼마켓은 안 된다는 박지원 전 국민의당 대표의 말을 인용하며 기막힌 비유라고 했다. 그러면서 자유한국당이 새롭게 시작한다고 강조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중도보수 통합과 개혁보수를 표방한 양당의 통합 추진에 본격적인 견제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 홍 대표는 21일 페이스북에 쓴 글에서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YS 김영삼 전 대통령의 유명한 어록이라며 자유한국당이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정당으로 새로 태어난다. 탄핵과 대선 패배의 상처를 깨끗이 씻어내고 철저한 반성과 내부 혁신으로 내년부터 신보수주의 정당으로 새롭게 시작한다고 썼다. 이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전국의 인재를 모으겠다. 나라 같지 않은 나라를 만들어가는 여론조작 정권에 맞서 자유대한민국을 굳건히 지키는 이 나라의 대들보가 되겠다고 했다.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 페이스북 김남일 기자 nempi크@hani.co.kr.